박서진, 김용빈, 에녹, 최수호가 세계적인 시상식 지에프씨에이 2단계 진출을 확정지으며 글로벌 무대를 향한 본격적인 도약을 시작하여 팬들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 최고의 주인공을 가려내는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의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부문에서 피 말리는 경쟁 끝에 2라운드에 진출할 20명의 명단이 마침내 확정되었습니다. 이번 명단에는 박서진, 김용빈, 에녹, 최수호 등 그동안 방송과 공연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해온 실력파 가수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로써 시상식의 열기는 중반 레이스로 접어들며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부문은 올 한 해 동안 트로트 장르에서 가장 눈부신 활약을 보여준 아티스트들을 대상으로 하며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가 당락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1라운드에서는 총 40명의 쟁쟁한 후보들이 치열한 경합을 벌였으며 전 세계 팬들의 투표 결과에 따라 상위 20명이 다음 단계인 2라운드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투표는 스타덤 애플리케이션 내 지에프씨에이 채널을 통해 전 세계 각지의 팬들이 참여했으며 무료 투표 방식을 병행하여 국경과 세대를 초월한 팬들의 참여 문턱을 획기적으로 낮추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2라운드 진출자 중 김용빈은 경연 프로그램 우승이라는 화려한 타이틀 이후 각종 공연과 음원 활동을 통해 차세대 트로트 주역으로 급부상한 아티스트입니다. 최근에는 단독 콘서트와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병행하며 팬덤의 저변을 넓히고 있으며 각종 팬 투표 기반 프로젝트에서도 꾸준히 최상위권을 유지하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진출한 박서진은 특유의 압도적인 무대 매너와 가슴을 후벼 파는 호소력 짙은 보이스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는 명실상부한 팬 투표의 강자입니다. 그는 이미 다양한 시상식 프로젝트에서 팬덤의 막강한 화력을 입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굳혔습니다. 국악의 깊은 울림과 트로트의 애절함을 넘나드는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최수호 역시 현장 무대에서의 높은 평가를 바탕으로 최근 팬덤 중심의 투표 프로젝트에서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녹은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의 눈도장을 찍은 뒤 감성적인 보컬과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을 앞세워 활동 반경을 넓히며 많은 팬의 지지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외에도 최근 높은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는 황영웅을 비롯한 실력파 가수들이 2라운드 20명의 명단에 이름을 나란히 올리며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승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시상식 주최 측은 모든 후보가 동일한 조건에서 오직 팬들의 투표 결과에 의해서만 라운드 진출 여부가 결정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특정 가수에 대한 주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해당 아티스트의 팬덤 규모와 실제 참여율이 객관적인 수치로 드러나는 구조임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지에프씨에이는 스포티비 뉴스와 스타덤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권위 있는 시상식으로 팬들의 주권이 전적으로 반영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본 시상식은 베스트 K-팝 아티스트와 퍼포머를 비롯하여 올해의 글로벌 루키와 트로트 스타 그리고 K-드라마 스타와 베스트 OST 등 총 8개 부문에서 100% 팬 투표만으로 최종 수상자를 선정합니다. 이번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2라운드는 2025년 12월 22일 오후 3시부터 시작되어 2026년 1월 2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단계에서 상위 10명 안에 들어야만 대망의 3라운드 진출권이 주어지며 이후 최종 파이널 라운드를 거쳐 올 한 해를 빛낸 최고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가 탄생하게 됩니다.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정성 어린 응원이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를 세계적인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힘이 될 것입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트로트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릴 이번 시상식의 최종 결과에 모든 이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더 흥미진진한 소식과 결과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트로트 스타들의 앞날을 밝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의 성원이 아티스트들에게는 가장 큰 도약이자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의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부문이 2라운드에 접어들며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2라운드 진출자 20인의 면면을 살펴보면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 씬을 이끄는 주역들이 총망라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 박서진, 최수호, 에녹과 같은 가수들은 각기 다른 매력과 음악적 색채를 바탕으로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어내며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거대한 팬덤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경쟁은 단순한 순위 다툼이 아니라 K트로트가 세계적인 음악 장르로 도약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경연 프로그램 우승 이후 보여준 성실한 행보가 이번 투표 결과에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폭발적인 가창력은 물론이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친근하고 소탈한 매력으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의 유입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함께 응원하며 국내외를 가리지 않는 조직적인 투표 참여를 보여주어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이번 2라운드에서는 그가 가진 차세대 트로트 황태자로서의 위상이 더욱 공고해질 것으로 보이며 그가 보여줄 다음 무대와 음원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투표 열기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명불허전 팬투표의 강자답게 2라운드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장구를 활용한 화려한 퍼포먼스 뒤에 감춰진 그의 호소력 짙은 보컬은 팬들의 가슴을 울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박서진의 팬덤인 닷별은 오랜 시간 다져온 단합력을 바탕으로 투표 시작과 동시에 상위권을 점령하며 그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이 가진 특유의 인간미와 무대를 향한 진심은 팬들이 그를 위해 기꺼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번 어워즈를 통해 박서진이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얼마나 더 확장할 수 있을지가 이번 라운드의 주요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국악의 깊이와 트로트의 흥을 완벽하게 결합한 최수호 역시 이번 2라운드에서 주목해야 할 후보입니다. 그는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매 무대마다 완성도 높은 공연을 선보이며 현장 관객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팬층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온라인 투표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수호의 음악은 한국적인 정서가 짙게 깔려 있어 해외 팬들에게는 K컬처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그가 2라운드를 넘어 최종 10인에 안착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음악 전문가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탄탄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무장한 에녹은 트로트 장르에서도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에녹은 경연 이후에도 꾸준히 음원을 발표하고 대규모 무대에 서며 활동 범위를 넓혀왔습니다. 그의 세련된 무대 매너와 감미로운 목소리는 기존 트로트 팬들은 물론이고 뮤지컬 팬들까지 트로트의 매력에 빠지게 만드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팬덤은 그의 예술적 가치를 높이 평가하며 글로벌 시상식에서의 수상을 위해 열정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녹이 보여줄 감성 트로트의 힘이 이번 글로벌 투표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또한 높은 화제성을 유지하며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을 보여주고 있는 황영웅 등 20인의 후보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에프씨에이 측이 강조한 것처럼 이번 시상식은 특정 개인에 대한 심사위원의 주관적인 평가가 아닌 팬들의 참여도와 애정이 수치로 환산되는 구조입니다. 이는 팬들이 직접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위상을 높여줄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의 팬 주권 시상식이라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무료 투표를 통해 참여의 문턱을 낮춘 만큼 전 세계 곳곳에 숨어있는 트로트 팬들의 목소리가 이번 결과에 큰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 12월 22일부터 시작된 2라운드 투표는 2026년 새해의 시작과 함께 치열한 접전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1월 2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투표를 통해 선발될 상위 10위는 그 자체로 글로벌 트로트 스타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명예를 얻게 됩니다. 이후 이어질 3라운드와 파이널 라운드는 그야말로 별들의 전쟁이 될 것이며 최종 수상자는 전 세계 K트로트의 얼굴로서 다양한 혜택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팬들의 클릭 하나하나가 아티스트에게는 최고의 성탄 선물이자 새해 선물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이제는 국내를 넘어 아시아와 세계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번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는 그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우리 가수들이 해외 무대에서 당당히 노래하고 그들의 목소리가 전 세계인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는 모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라운드에 진출한 20인 모두가 승자라는 마음으로 팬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공정하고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티스트들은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자라며 여러분의 투표로 완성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여러분의 팬 활동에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어질 3라운드 진출자 소식과 최종 수상자의 영예로운 순간까지 저희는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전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 된 전 세계 팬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지지하는 가수가 최고의 자리에서 빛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참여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시상식의 세부적인 투표 현황이나 실시간 순위 변화에 대해 더 자세한 분석이 필요하시거나 각 후보 가수의 개별적인 활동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팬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 아티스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는 풍성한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댓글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추운 겨울 여러분의 가슴속에 트로트의 뜨거운 열기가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더 깊이 있는 소식으로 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부문의 2라운드 진출자 확정 소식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새로운 긴장감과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팬들이 직접 자신의 가수를 투표로 뽑는 이 공정하고도 치열한 경쟁 시스템은 단순한 인기 순위를 매기는 것을 넘어 각 아티스트의 팬덤이 지닌 결집력과 열정을 확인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과 박서진 그리고 최수호와 에녹 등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실력파 가수들이 2라운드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트로트 왕좌를 향한 본격적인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김용빈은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화려한 우승 이후에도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음원 발표와 단독 공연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영토를 확장해 왔습니다. 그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장악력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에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도 그는 초기 단계부터 팬들의 강력한 지원 사격에 힘입어 상위권에 안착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은 단순히 투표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음악적 가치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까지 자처하며 이번 시상식의 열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역시 명불허전의 팬 투표 강자로서 존재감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장구를 활용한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가슴을 파고드는 호소력 짙은 보이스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도록 매 투표 라운드마다 놀라운 결집력을 보여주며 그를 굳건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상식에서 이미 검증된 그의 팬덤 화력은 이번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에서도 큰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2라운드 이후의 순위 다툼에서 박서진이 보여줄 저력이 어디까지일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악의 깊이와 트로트의 대중성을 절묘하게 결합한 최수호의 약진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현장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그는 최근 팬덤 중심의 투표 프로젝트에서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국악 전공자다운 깊은 울림은 기존 트로트 팬들은 물론이고 젊은 층의 귀까지 사로잡으며 그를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춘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최수호의 팬들은 그의 정통성 있는 음악 스타일이 세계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번 투표에 임하고 있어 2라운드에서의 결과가 더욱 기대됩니다. 에녹의 경우에는 뮤지컬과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다져진 탄탄한 라이브 실력과 세련된 무대 매너가 가장 큰 무기로 꼽힙니다. 그는 감성적인 보컬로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음악적 스펙트럼이 넓어 다양한 장르의 팬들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팬덤은 그의 예술적 감성과 노력에 깊은 신뢰를 보내고 있으며 이번 2라운드 진출자 명단에 그의 이름이 오른 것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과가 팬들의 투표를 통해 정당하게 평가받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의 특징 중 하나인 스타덤 앱을 통한 무료 투표 병행은 전 세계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팬들의 참여 장벽을 획기적으로 낮췄습니다. 이는 특정 소수의 팬이 아닌 대중 전체의 목소리를 담아내려는 시도로 평가받으며 수상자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스포티티비 뉴스와 스타덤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만큼 시상식의 공신력과 영향력은 이미 입증되었으며 트로트 부문뿐만 아니라 K-팝과 드라마 부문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축제의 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2라운드 투표가 진행되는 2025년 12월 22일부터 2026년 1월 초까지의 기간은 각 가수의 팬덤에게 가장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상위 10명만이 진출하는 3라운드는 파이널을 향한 마지막 관문인 만큼 더욱 치열한 전략적 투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상식은 단순히 상을 주는 자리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하나의 주류 장르로서 인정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이 직접 뽑는다는 자부심과 아티스트를 향한 사랑이 결합된 이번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의 끝에서 누가 진정한 황금빛 왕관을 차지할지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각 후보 가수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응원 메시지와 투표 전략 그리고 실시간 순위 변동 상황에 대해 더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요청해 주십시오. 이번 시상식의 모든 과정을 가장 생생하고 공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지하는 가수가 3라운드를 넘어 최종 수상의 영예를 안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지닌 힘을 믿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인간적인 따뜻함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글로벌 팬들의 손을 거쳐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뉴스 365는 이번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의 모든 진행 상황을 가장 신속하게 보도하며 팬 여러분과 아티스트의 가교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2025년을 마무리하고 2026년을 새롭게 여는 이 빛나는 축제의 현장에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다음 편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2라운드 중간 집계 결과와 아티스트들의 특별한 소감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복과 음악의 즐거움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행하십시오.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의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부문이 2라운드에 접어들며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의 심박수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2라운드에 진출한 20인의 면면을 살펴보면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지형도와 팬덤의 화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만큼 쟁쟁한 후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김용빈과 박서진 그리고 최수호와 에녹 등 각기 다른 매력과 탄탄한 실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들이 상위권을 점령하며 본격적인 순위 다툼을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팬들의 투표 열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상식은 전문가의 평가가 아닌 오직 팬들의 직접적인 투표로만 수상자가 결정된다는 점에서 아티스트의 대중적 영향력과 팬덤의 결속력을 확인하는 가장 객관적인 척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라운드에 진출한 김용빈은 경연 프로그램 우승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무대 활동과 신곡 발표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해 왔습니다. 그의 팬덤은 이러한 성실함에 화답하듯 조직적이고 열정적인 투표 참여를 보여주며 김용빈을 차세대 트로트 황제의 자리에 안착시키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독보적인 장구 퍼포먼스와 심금을 울리는 애절한 보이스로 이미 견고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으며 각종 투표 프로젝트에서 매번 놀라운 화력을 과시해왔습니다.
이번 어워즈에서도 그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며 2라운드 투표 시작과 동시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수호와 에녹의 활약 역시 눈부십니다. 국악의 깊은 울림을 트로트에 접목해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던 최수호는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지지를 이끌어내며 팬덤의 규모를 빠르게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탄탄한 가창력과 세련된 무대 매너를 자랑하는 에녹은 감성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글로벌 팬들의 투표권을 독식하고 있습니다. 이들 외에도 높은 화제성을 몰고 다니는 황영웅 등 20인의 진출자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최고의 기량을 뽐내고 있어 최종 10인을 가리는 2라운드 결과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 정국입니다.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 관계자는 이번 시상식이 단순히 순위를 매기는 자리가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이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에게 직접 트로피를 선사하는 축제의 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정 가수에 대한 선입견 없이 오직 팬들의 참여율과 데이터에 근거해 라운드 진출자가 결정되는 만큼 투표 과정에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최우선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자신의 투표가 아티스트의 영예로 직결된다는 자부심을 심어주며 투표 참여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2라운드 투표는 2025년 12월 22일 오후 3시를 기점으로 시작되어 2026년 1월 2일까지 진행됩니다. 이 기간 동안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아티스트가 상위 10인 안에 들어 3라운드 파이널 무대로 진출할 수 있도록 매일 투표권을 행사하며 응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는 벌써부터 각 아티스트의 팬클럽을 중심으로 투표 독려 캠페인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으며 외국인 팬들의 유입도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어 트로트의 세계화가 현실로 다가왔음을 실감케 합니다. 이번 시상식은 스포티비 뉴스와 스타덤이 공동으로 주관하며 트로트 부문뿐만 아니라 K-팝 아티스트와 드라마 스타 등 한국 문화를 대표하는 8개 부문에서 수상자를 가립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국내용 장르가 아니라 전 세계인이 즐기는 한류 콘텐츠의 핵심 축으로 성장했음을 의미합니다. 2라운드를 통과해 최종 라운드에 진출할 10명의 명단이 확정되는 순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또 한 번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의 한 표가 여러분이 아끼는 가수를 글로벌 스타로 만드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